328장. 너 주의 사람아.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나와 일하라. 너 주의 사람아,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제8장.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어느덧 6월이 되어 모세오경의 마지막 책 신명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의 삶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8장에서 모세는 숱한 믿음의 모험이 가득했던 광야 학교를 졸업하고 본격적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마치 졸업식 날 교장 선생님이 졸업생들에게 그간의 시간들을 회고하게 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기 전에 당부하는 모습이 연상됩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보다 조금 더 강력한 어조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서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의사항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난 40년간 시련과 고생 속에서 꿈에만 그리던 약속의 땅이 이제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 되어 있는데 그 설레는 시작 앞에서 모세는 오히려 더 엄격하게 이스라엘이 마음을 동여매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리시고 인도하셔서 이스라엘의 부모 되어 주셨던 하나님과 같은 심정으로 자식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계합니다. 이러한 훈계를 흔히 우리는 잔소리라 부르지만 항상 진정으로 우리를 위하는 부모의 훈계를 소홀히 듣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모세의 설교는 당시의 이스라엘도 지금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집중하며 들어야 하는 훈계라 할 수 있습니다. 과연 모세는 이스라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무엇을 주의하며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모세는 시작절인 1절과 마지막 절인 20절에서 직접적으로 그 주의사항을 전합니다. 즉 자신의 설교 처음과 끝 모두에서 강조하되 한 번은 축복의 어조로 한 번은 위협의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실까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만 번성하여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20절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멸망시키실 가나안 땅의 거주민들처럼 이스라엘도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모세는 이스라엘이 새로운 땅에 들어가 축복을 누리기 위해 또한 멸망치 않기 위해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실을 몰랐을까요? 흔히 자녀가 부모의 말을 잔소리로 들을 때 대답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도 다 아는 사실인데 엄마 아빠가 또 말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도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함을 이미 뼈저리게 경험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다시 한번 주지시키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14절을 읽겠습니다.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즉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에 가서 정작 하나님을 떠난 채로 살아가지 않을까 모세는 걱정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축복도 생명도 없는데 말입니다. 실로 모세는 가나안 땅의 실체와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물론 가나안 땅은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신 비옥하고 풍요로우며 아름다운 옥토였습니다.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는 곳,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인 곳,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어 아무 부족함이 없는 곳, 철과 동과 같은 자원을 캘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세가 생각하기에 가나안 땅은 축복의 땅인 동시에 또 다른 의미로 이스라엘에게 위험한 땅이기도 했습니다. 그 땅에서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지어 거주하게 되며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금이 증식되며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마음에 죄의 싹을 틔울 가능성이 다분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누리게 될 축복의 원천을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능력과 힘이라고 생각하는 죄에 빠질 우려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마땅히 받으셔야 하는 영광과 찬송을 자신이 차지하는 교만죄, 풍요로운 땅의 거주민들이 섬기는 풍작신을 믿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는 우상숭배죄, 이로 인해 하나님이 명령하신 다른 십계명을 지키지 않는 불순종 죄를 짓게 할 유혹들을 도처에서 만나게 될 것을 의미했습니다.
구약 성경을 통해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를 이미 알고 있는 우리는 실로 모세의 이런 염려가 단순한 기우가 아니었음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모세는 염려를 동반하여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고 강력하게 훈계하는 동시에 그렇게 살 수 있는 방법으로 한 가지를 제시합니다. 바로 잘 잊어버리는 인간의 연약함을 거슬러 하나님을 잊지 말고 겸손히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시험 가운데 말씀만으로 살게 하셨던 하나님은 풍요의 땅에서도 이스라엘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거나 혹은 지키지 않는지 지켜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땅 광야에서 본능적으로 하나님만 의뢰하는 훈련을 받았다면 이제는 충분히 비옥한 땅 가나안에서 의지를 들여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훈련에 돌입한 것입니다. 모세는 이 새로운 훈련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한없이 낮아졌고 먹을 것이 없어 주렸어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인해 매일 만나로 살았던 과거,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하나님이 먹이고 입히고 보호하셨던 과거를 다시 떠올리게 합니다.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을 때 이끌어내어 주셨던 하나님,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어 건조하며 광대하고 험악한 광야에서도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던 하나님을 경험했던 과거를 잊지 않도록 합니다. 광야 생활은 한낱 지나간 신기루가 아니라 이처럼 생생한 실제였으니 그때 경험한 하나님을 마음에 단단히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 기억을 잃어버리지만 않는다면 이스라엘은 광야와 180도 다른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잊지 않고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지금껏 함께 해오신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 새로운 땅에서의 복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복과 생명의 진정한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스라엘이 결코 잊지 않도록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모세의 훈계는 과연 그 당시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에게만 필요했을까요? 서두에서 말했듯이 신명기 8장의 모세의 설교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도 깊이 주의하며 새겨들어야 하는 훈계입니다.
모세가 바라본 가나안 땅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땅은 매우 흡사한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덧 한국 땅에 복음이 들어와 선교 역사가 시작된 지도 130년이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복음의 불모지였던 이 땅에 하나님은 놀라운 한국교회의 부흥을 은혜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형적으로 강대국 사이에 끼어 역사 이래로 바람잘 날이 없어서 늘 살기 위해 처절히 몸부림쳐야 했던 이 땅을 하나님이 복음으로 일구어 주시고 지켜주셨기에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전 세계 가운데 부요하며 힘을 갖춘 나라 가운데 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바야흐로 영적인 부흥과 생활의 풍요로움을 모두 경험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이 땅의 선조들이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가 잘 살아보자고 악착같이 노력하며 가진 자원과 힘을 열심히 키워갔기에 현 시대의 영화를 누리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복의 근원으로 하나님은 제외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알고 있습니다. 모세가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라고 말했듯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역사 가운데 진정한 주권자로 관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느 때보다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복을 누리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정작 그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찾지 않는 요즘을 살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불안과 두려움, 혼란과 절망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은 하나님이 부재하시다는 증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경오염, 범죄와 폭력, 성적인 변혁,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낙태, 음란, 이기주의, 물질주의, 만연한 정치적, 사회적, 도덕적 부패와 같은 죄의 문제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요함과 풍요로움 이면에는 하나님과 멀리 떠나 죄 가운데 기준도 방향도 없이 살고 있는 우리의 자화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은 있으나 하나님은 없는 모습, 이 모습이 이 시대의 진짜 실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세가 풍요하고 부요하며 아름다운 땅에 입성하기 직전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했던 말을 오늘 우리에게 하는 훈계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풍요로움 속에서도 교만하지 않고 진짜 그 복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따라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흑암의 권세에서 빛의 자녀로 건져주셨고 숱한 믿음의 훈련 속에서 만나주시고 응답해 주셨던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죄의 유혹이 가득한 화려한 세상 속에서도 그분의 모든 말씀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혹시 말씀이 아닌 떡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더 사랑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서는 교만하게 나의 힘과 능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부요함이 주는 편리함과 안락함 속에 적당히 하나님을 찾고는 그것을 신앙생활이라 부르고 그 가운데 안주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세상이 하나님을 조롱하고 교회를 핍박해도 아무 생각 없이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상태, 무기력해진 상태로 죄된 세상에 간접적으로 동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죄악된 세상을 정복해가는 사람이 아니라 죄에 더욱 편승하는 자는 아닌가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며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을 다시 돌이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으로 사는 삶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어느 순간 세상에게 먹혀있는 우리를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부족함 없는 환경에 살고 있지만 언제나 영적으로는 말씀으로 사느냐 죽느냐 하는 긴장관계 가운데 놓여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의하십시오. 우리에게는 매일 말씀, 매일 기도, 매일 찬송, 매일 예배, 매일 감사, 매일 성령 충만으로 깨어있음이 필요합니다. 몸과 의식과 심령에 하나님 말씀이 진하게 배일 때까지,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상황에서도 잊지 않을 때까지 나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 의도적인 훈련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땅에서도 약속의 땅에서도 예외 없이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주의 앞에 설 때까지 계속적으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인생의 광야에서도 인생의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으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며 승리하시는 서울홍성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언제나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매일 신실하게 바라보고 기억하기로 마음을 정합니다.
복을 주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이 세상을 사랑하여 죄의 덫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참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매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세상에 먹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세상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어 우리와 믿지 않는 영혼들이 영원한 영적 풍요로움을 좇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